보존하세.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을 위하여 일동 묵념. 바로 먼저 자유통일당 당 대표 되시는 고영일 변호사님 모두, 모두 발언을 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건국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의 이천 년 조공의 역사를 이미 끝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중국의 대사로 서울에 부임한, 그것도 국장급인지 부국장, 부국장급인지 급도 안 되는 작자가 대한민국의 야당 대표를 불러서 머리를 조아리는 거를 그대로 받으면서 한다는 소리가 미국의 승리에 베팅하는 대한민국 후회하게 만들다고, 만들겠다고 지금 이 청나라 시대인 줄 아는 국장급 대사가 와서 아직도 조선 말기처럼 행동하는 나라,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일단 그들은 밥을 먹었냐, 식사하셨습니까? 라는 말 자체부터가 우리에게는 쌍스럽습니다. 싱하이밍을 규탄하기 이전에 시진핑 중국 주석한테 시형님 밥 먹었습니까? 한번 외쳐보면 쉬 닦아 유치팔로마! 쉬 닦아 유치팔로마! 이게 중국에서 시형님 식사하셨습니까? 발언입니다. 나는 그 사람을 욕한 게 아니라 지네 나라 말로 식사하셨냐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싱하이밍한테도 한번 물어볼까요? 싱하이밍 대사 식사하셨습니까? 싱하이밍 니치팔로마! 니치팔로마!
你去拍了吧！
우리가 욕을 했습니까? 아니면 싱하이밍한테 식사하셨냐고 물어봤습니까? 식사하셨냐고 물어봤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그들에게 식사하셨냐고 물어봐도 그들에게서 돌아오는 대답은 어땠습니까? 이천십육 년 구월 대한민국에서 사드 이 개 포대가 주한미군기지에 필요하다고 도입 필요성을 얘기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칠일 사드 기지에 물건들이 도착했습니다. 사드 미사일 배치와 관련된 물건들이 도착하자마자 이천십구 년 삼월 팔일 중국에 진출한 롯데 기업의 아흔아홉 개 점포 중에 오십오 개 점포가 영업정지를 당하고 결국 롯데는 중국에서 전부 철수했습니다. 요것만 대한민국 기업이 당했습니까? 중국 관광객이 한국에 들어온 거를 전부 다 막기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소위 말하는 한한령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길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사드 배치가 중국에 그렇게 위협이 됩니까? 아닙니다. 중국은 대한민국의 사드와 유사한 방공 시스템인 에스 사백을 러시아로부터 이천십사 년도에 이미 배치를 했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향해서 둥펑 미사일이라는 초음속 미사일을 천 기 넘게 대한민국을 향해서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 사드 배치했다고 한한령을 내리고 대한민국이 중국 땅에 진출한 기업들에 대해서 그런 불이익을 주는 국가가 바로 중국입니다. 그 수괴가 시진핑이요. 시진핑의 명령을 하달받아 대한민국에 와서 대한민국이 마치 중국의 속국인 양 행세하는 자가 싱하이밍인 것입니다. 이러한 대한민국 내에 들어와서 일국의 국장급밖에 안 되는 자식이 대한민국의 외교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면서 내정 간섭을 하는 것, 왜 문제가 됩니까? 비엔나 협약 사십일 조 또 위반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싱하이밍이나 중국의 조치를 저희들은 강력히 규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 어처구니 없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익을 해치는 자들, 그들을 위해서 대한민국 경찰이 봉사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통탄할 노릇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찰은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키는 자들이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유와 그 생명을 보호하는 자들인데 아직도 중국의 편에 서서 중국의 발바닥을 핥는 자들이 대한민국 땅에 여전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중국의 싱하이밍 대사와 중국의 시진핑에게 경고합니다. 니네 나라 잘해 이 자식들아! 싱하이밍 너는 중국으로 꺼져! 밥 먹을 자격도 없고 대한민국 땅에 발을 붙일 자격도 없으니까 당장 중국으로 꺼지기 바란다. 꺼지기! 꺼져라! 꺼져라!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자유통일당 구주와 대변인님 나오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유통일당 대변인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싱하이밍이라는 인간이 이달 초에 어, 자신의 따까리 노릇하는 더불어 공산당의 이재명이라는 인간을, 그 범죄자를 또 불러가지고 둘이서 히히덕거리면서 미국과 중국 중에 미국으로 베팅을 하면 크게 후회할 것이다라는 그런 협박성 발언, 내정 간섭 발언을 했고, 이재명은 여기에 대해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면서 묵시적 승인을 했습니다. 지금 나라꼴이 왜 이렇게 됐는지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다 누구 때문입니까?
그렇죠. 문재인 때문입니다. 문재인! 이 문재인이라는 인간은 왜 중국에 대해서 저렇게 빌빌거렸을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자신들이 신처럼 섬기는 북한, 그 북한보다 더 위에 있는 게 바로 중국이기 때문입니다. 신 위에 있는 존재, 신 중에 신이 바로 중국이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중국에 방문해서 한국은 작은 나라, 중국은 큰 나라, 중국몽과 함께 하겠다라면서 사실상 대한민국을 중국에다가 갖다 바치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걸 보고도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문재인은 중국에서 처먹은 열 끼 중에서 여덟 끼를 혼밥을 처먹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아니, 지들이 작은 나라라고 했는데 큰 나라, 큰 형님이 작은 나라 애들하고 겸상을 하겠습니까? 당연히 안 하죠. 당연히. 그거는 자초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한국 기자단이 중국의 깡패 새끼들한테 집단 폭행을 당했고, 여기에 대해서도 당연히 문재인 이 인간은 찍소리 한 번 못했습니다. 아, 문재인 오 년 동안 중국에 있는 미세먼지, 그리고 바다로 흘러오는 미세 플라스틱, 이거 아주 심각한 겁니다. 아니, 미세먼지, 이건 바람먼지예요. 바람먼지. 이게 중국에서 그대로 한국으로 오고, 이 서해안에 일부러 이 새끼들이 공장을 서해 우리나라 쪽으로 향해서 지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이 인간은 찍소리 못한 거예요. 찍소리. 이거를 문재인이 문제 삼고 국제 외교의 문제 삼았으면은 이 지경까지 안 될 겁니다. 이 발암물질을 우리가 다 먹고 있는데 생명이 죽어가고 코로나 이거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무섭다고 봅니다. 그리고 싱하이밍이 말했던 미국과 중국, 여러분 어느 나라에 배팅하겠습니까? 당연히 미국이죠. 어떤 등신이 중국에다 배팅합니까? 이거는 전 세계 팔십억 인구가 다 압니다. 시진핑, 시진핑도 알고 문재인도 알고 김정은도 싱하이